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탄력성에 대해서 강의하게 된 안산강서고 임아름입니다. 오늘 강의가 전체적으로 어떤 흐름으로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께 어떤 내용을 알려드리는지 먼저 설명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건데요. 총 소주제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의 의미가 뭔지, 그리고 그거를 구하는 공식은 무엇인지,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수요 가격 탄력성의 종류 5가지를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수요 가격 탄력성을 결정하는 결정 요인 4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부분에서는 공급의 가격 탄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예요. 이거는 앞서 설명드렸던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비슷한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론의 마지막 부분인 탄력성의 응용 사례에는 두 가지가 진행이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판매 수입의 관계, 그리고 두 번째로는 농산품의 가격 파동을 공급의 가격 탄력성과 관련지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론이 끝나게 되면은 기출문제 두 문제를 풀고 이 기출문제와 관련된 기출문항 유형 분석을 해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인데요. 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무엇이냐면은 어떤 상품의 가격의 변화에 따라 수요량이 얼마나 민감하게 변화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란 가격의 변화에 따라서 수요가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탄력성을 민감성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민감성이 높으면 높을수록 탄력적이다 라고 말을 하고요. 민감성이 낮으면 낮을수록 비탄력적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탄력성 이 이론에 대해서 알아봤으면 이것을 구하는 공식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구하는 공식은요. 가격의 변화율 분의 수요량의 변화율, 그리고 절대값을 씌워주는데, 여기서 혹시 변화율을 못 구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준비를 했어요. 변하기 전을 T1이라고 두고 변한 후를 T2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공식은 T1분의 T2-T1 곱하기 100, 이게 변화율을 구하는 공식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궁금증이 생기실 건데 왜 여기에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것도 준비했는데, 절대값이 씌워진 이유가 무엇이냐면 수요의 법칙 때문이에요. 수요의 법칙이 무엇이냐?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량이 하락을 하고 가격이 하락하면 수요량이 상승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듯이 상승을 하면 하락을 하고 하락을 하면 상승을 합니다. 이 가격과 수요량의 관계가 음의 관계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 가격의 변화율이 마이너스면 수요량의 변화율이 플러스가 되는 것이고, 가격의 변화율이 플러스면 수요량의 변화율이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절대값이 없다면 이 값은 음의 값이 나오기 때문에 나와서 여기에 절대값을 씌워주는 겁니다. 자, 다음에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의 종류 5가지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는 완전 비탄력적, 그 다음에 비탄력적, 반이탄력적, 탄력적, 완전 탄력적 이렇게 5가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완전 탄력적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렇게 수직인 모양이 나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비탄력적이라는 것은 민감도가 낮다는 의미죠. 그러면 완전히 붙었으면은 민감도가 거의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탄력성이 0인 거고, 이 수직인 이유는 가격이 아무리 올라도 수요량이 변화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프가 수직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 비탄력적을 보도록 할게요. 비탄력적을 더 쉽게 설명할 수 있도록 저는 이 공식에 대입을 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탄력적 밑에 보시면은 탄력성이 0보다 크고 1보다는 작아요. 이 공식에 대입해서 탄력성이 0보다 크고 1보다는 작게 나오려면은 가격의 변화율이 수요량의 변화율보다 커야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가파른 수요 곡선이 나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가격이 이만큼에서 이만큼 상승했을 때 그에 비해 수요량은 아주 소폭 소폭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이 그래프가 비탄력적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반이탄력적 그래프인데요. 위에 공식을 보시면은 탄력성이 1이 되기 위해서는 가격의 변화율과 수요량의 변화율이 같아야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가격이 오른 만큼 수요량이 줄어드는 그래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다음 탄력적을 보도록 할게요. 탄력성이 1보다 크려면은 비탄력적과 반대적으로 수요량의 변화율이 가격의 변화율보다 커야 돼요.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데, 탄력적이라는 것은 가격에 대해 민감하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만 변해도 수요량이 엄청나게 움직이는 그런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완전 탄력적, 탄력성이 무한대인 그래프인데요. 이것은 공식 보지 않고 바로 그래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전 비탄력적과 완전 탄력적. 완전 비탄력적은 수직의 그래프를 가져왔다면 완전 탄력적은 수평의 그래프를 띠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가격 탄력성이 무한대잖아요. 그 정도로 탄력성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가격에 사람들이 너무 민감하게 대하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상승을 하지 않고 수요량만 증가하고 감소하는 그래프를 완전 탄력적 그래프라고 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결정 요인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결정 요인은 총 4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상품의 성격이 있습니다. 상품의 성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 필수품과 사치품. 필수품의 예로 제가 쌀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삼시세끼 먹을 때 꼭 쌀밥이 거의 있죠. 이것처럼 쌀은 우리 생활에 뗄래야 뗄 수 없는 필수품적인 성격을 띠고 있어요. 그렇다고 쌀이 만약에 10,000원에서 20,000원으로 뛰었다고 여러분들 밥 안 드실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필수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올라도 사람들이 수요량을 크게 줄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필수품은 비탄력적인 성격을 띠고요. 사치품, 예를 들어 다이아몬드. 여러분들 다이아몬드 없다고 못 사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이아몬드의 가격이 폭등하게 되면은 사람들은 그만큼 수요를 엄청나게 줄이게 되겠죠. 왜냐하면 난 다이아몬드 없어도 살 수는 있으니까. 그래서 사치품 같은 경우에는 탄력적인 성격을 띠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보실게요. 대체재 존재 여부인데 이것의 예로는 제가 콜라랑 사이다 그리고 소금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대체재가 존재하는 경우를 저는 콜라랑 사이다로 예를 들 건데요. 뭐 개인의 차가 있지만 콜라랑 사이다를 소비를 했을 때 저의 만족감이 똑같다고 합시다. 그리고 콜라도 1,000원, 사이다도 1,000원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내가 콜라를 마시러 갔는데 1,000원에서 3,000원으로 콜라의 가격이 상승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나는 만족감이 똑같은 콜라를 3,000원이나 주고 사야 할까요? 아니면 1,000원짜리 사이다를 사 먹어야 할까요?
사이다.
1,000원짜리 사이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대체재가 존재를 하게 되면은 그 상품 외에 다른 상품으로 이제 소비를 대신할 수 있기 때문에 탄력적인 성격을 띱니다. 대체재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를 제가 소금으로 예를 들었는데 소금 같은 경우에는 대체를 할 상품이 없어요. 간장을 만들 때도 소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소금은 대체재가 거의 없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처럼 소금의 가격이 폭등했다고 해서 여러분들 소금을 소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거 말고 다른 거를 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대체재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는 비탄력적인 성격을 띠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결정 요인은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중인데요. 자, 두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차지 비중이 큰 것은 담배로 하고 차지 비중이 작은 것은 사탕으로 하겠습니다. 자, 차지 비중이 큰 이 담배는 담배값이 오르기 전에 2,500원이었고 사탕은 2,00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소득은 10,000원이에요. 자, 담배값이 오르기 전에 2,500원인 담배값은 제 소득에서 4분의 1을 차지를 하죠. 하지만 이 사탕은 10,000원인 제 소득에서 담배값보다는 아주 작은 부분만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담배값이 사탕보다는 부담감이 더 크죠.
그 후에 이제 담배값은 5,000원으로, 사탕값은 400원으로 각각 100%씩 가격이 인상이 됐다고 우리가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은 담배값은 기존의 제 소득에서 4분의 1을 차지했는데 5,000원으로 오르게 되면서 제 소득의 10,000원에서 50%를 차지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사탕은 200원에서 400원으로 값이 2배 뛰었지만 담배값보다 훨씬 적은 부분을 제 소득에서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이 담배값처럼 가계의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면 클수록 사람들은 소비를 줄일 확률이 점점 늘어나게 되고요. 이 사탕처럼 차지 비중이 작으면 작을수록 사람들이 소비를 줄이지 않을 확률이 더 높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차지 비중이 크면 클수록 탄력적이라고 하는 거고요. 차지 비중이 작으면 작을수록 비탄력적이다라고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결정 요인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기간의 길고 짧음이에요. 이것은 앞에 세 가지의 결정 요인과는 약간 다른 성격을 띠는데, 왜냐하면은 기간이 길어지면은 사람들이 비탄력적에서 탄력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걸 한번 예를 들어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휘발유 가격이 폭등을 했습니다. 요즘 많은 가구에 하나씩은 자동차가 있잖아요. 근데 휘발유 가격이 폭등을 했어요. 그 휘발유 가격 폭등이 한 일주일 정도 유지가 됐다고 칩시다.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들은 휘발유 가격이 폭등을 했다고 해서 지금 당장 내가 다른 LPG 가스 차로 바꿀 수도 없는 거고, 그 일주일을 위해서 LPG 가스 차로 바꾸기 위해서는 자본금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동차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당장 대중교통을 폭등을 했으니까 나 이제부터 대중교통 타고 다닐래 하기도 많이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짧을수록 비탄력적인 성격을 띱니다. 하지만 이 휘발유 가격의 가격 상승 그 가격이 오래도록 한 1년 3달 이렇게 차이가 있지만 오래도록 진행하게 되면은 사람들은 대중교통을 타려고 노력도 해볼 거고, 그리고 그 차를 LPG 가스나 아니면은 수소나 그런 차가 개발이 돼서 그런 차로 바꾸려고 노력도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간이 길면 길수록 사람들은 그 가격에 적응을 하게 돼서 다른 대체제를 찾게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공급의 가격 탄력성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란 무엇이냐면 가격의 변화에 따라 공급량이 얼마나 민감하게 변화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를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앞에 말씀드렸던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똑같이 가격의 변화량에 따라서 가격이 변화한 그것에 따라서 공급이 얼마나 민감하게 대처를 하는지에 대해서 나타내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또 앞에와 똑같이 민감성이 크면 탄력적이라고 하고 민감성이 작으면 비탄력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공급의 가격 탄력성의 공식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공식은 가격의 변화율분의 공급량의 변화율입니다. 근데 여기서 방금 보셨던 수요의 가격 탄력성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이 씌워져 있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절대값이 없습니다. 이 절대값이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공급 법칙 때문인데요. 공급 법칙이 뭐냐? 가격이 상승하면 공급량이 상승을 하고 가격이 하락을 하면 공급량이 하락을 합니다. 이처럼 가격이 상승하면 공급량이 상승, 하락하면 하락하는 둘 다 양의 관계에 있기 때문에 절대값을 씌워주지 않아도 양의 값이 나와서 절대값을 씌워주지 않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공급의 가격 탄력성 종류 5개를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은 앞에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매우 비슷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류는 총 5가지고요. 이렇게 종류도 똑같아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완전 비탄력적인 것을 보도록 할게요. 그래프가 앞에 수요의 가격 탄력성처럼 수직인 모양을 띱니다. 이 이유도 똑같이 가격이 늘어도 공급을 늘릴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인데, 예를 들면은 이 그림이 있어요. 이거는 피카소가 그린 그림이고요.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그림입니다. 이 그림의 가격이 1억에서 3억으로 올랐대요. 그렇다고 해서 이 그림의 공급을 늘릴 수가 있나요?
아니요.
없죠. 그런 식으로 이런 골동품이나 아니면은 진품인 예술 작품 같은 경우에는 완전 비탄력적인 성격을 띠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비탄력적인 게 있는데, 비탄력적은 우상향하면서 매우 가파른 곡선을 띠게 되는 거고요. 자, 다음으로는 단위 탄력적인 걸 볼게요. 탄력성이 1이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 만큼 공급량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 탄력적을 볼게요. 탄력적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조금만 올라도 공급량이 매우 빨리 증가를 하기 때문에 이런 완만한 그래프가 나오는 겁니다. 자, 다음 마지막으로 완전 탄력적인 그래프는 앞서 보셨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의 완전 탄력적 그래프처럼 이렇게 수평을 이루게 되는데, 탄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다음으로는 결정 요인 4가지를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는 저장의 용이성인데요. 저장의 용이성의 예를 들면은 저장이 용이한 것은 TV고요. 저장이 용이하지 않은 것은 농산물입니다. 농산품입니다. 왠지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농산품 같은 경우에는 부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랜 기간 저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은 제가 TV를 만들고 있는 공장 사장입니다. 그리고 그 TV가 한 일주일 뒤 정도에 가격이 폭등을 한다고 예견이 나왔어요. 그러면 저는 이 TV를 많이 찍어서 저장해 두었다가 일주일 뒤에 팔 수 있겠죠. 하지만 저장이 용이하지 않는 농산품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뒤에 가격이 폭등한다고 해도 그 저장하는 사이에 부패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당장 이 농산품을 팔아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저장이 용이한 공산품 같은 경우에는 탄력적인 성격을 띠고요. 공급이 금방금방 늘 수 있어서 저장이 용이하지 않는 농산품 같은 경우에는 비탄력적인 성격을 띱니다. 자, 두 번째로는 생산 기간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면은 또 농산품과 공산품이에요. TV는 공장에서 찍어내는 거죠. 그리고 농산품은 씨를 뿌리고 기르고 물 주고 비료 주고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생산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보면은 이 TV를 제가 생산하는 공장 사장인데 이 TV가 한 일주일 뒤에 또 가격이 오른대요. 그러면 저는 이 TV를 더 많이 찍어낼 수 있겠죠. 하지만 이 농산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봄에 씨를 뿌렸어요. 근데 여름쯤에 이것을 수확할 수 있는 거는 가을이고 여름쯤에 가격이 폭등을 한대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당장 막 비료 막 주고 그러면은 여름에 수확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처럼 그 폭등을 예상을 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여름 기간 동안 이 아이를 공급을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생산 기간이 짧은 공산품 같은 경우에는 탄력적인 성격을 띠고요. 생산 기간이 긴 농산품 같은 경우에는 비탄력적인 성격을 띱니다. 세 번째는 생산 조건인데요. 생산 조건이 뭐냐면은 이 생산하는데 규모가 얼마나 하나, 그리고 그 생산 요소에 대체제는 있나 없나, 그런 거를 생산 조건이라고 하는데 제가 규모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이 피자 가게, 동네에 조그마한 피자 가게랑 선박 회사가 있습니다. 이 피자 가게도 가격이 폭등할 것이고 이 선박도 가격이 폭등할 거예요. 하지만 이 선박 회사를 하는 데는 자본금이 엄청 많이 들어가죠. 엄청 큰 땅도 있어야 되고 기계도 있어야 되고, 하지만 이 피자 가게는 이 선박 회사에 비해서는 자본금이 덜 들어가고 규모도 더 작습니다. 그래서 둘이 똑같이 가격이 폭등할 거라고 예상함에도 불구하고 피자의 공급은 늘겠지만 선박은 피자의 공급보다는 덜 늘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규모가 작으면 작을수록 탄력적인 거고 규모가 크면 클수록 비탄력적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가격의 변화 기간인데요. 제가 스마트폰을 생산하는 생산업자입니다. 근데 이 가격이 내일 당장 내 스마트폰이 가격이 2배로 뛴대요. 그러면 나는 당연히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으니까 더 많이 생산하고 싶겠죠. 하지만 저는 이 안에 부품도 떼와야 되고 이 기계도 더 많이 돌려야 되고 그리고 노동자도 더 많이 필요하겠죠. 근데 그거를 단 하루 만에 하기는 많이 힘들기 때문에 가격의 변화가 짧으면은 비탄력적인 성격을 띠지만 이 가격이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진행이 되면은 저는 노동자도 늘리고 이 안에 있는 부품도 더 많이 떼올 수 있어서 공급을 늘릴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기간이 길면 길수록 탄력적인 성격을 띱니다. 자, 마지막으로 탄력성의 응용 사례인데요. 첫 번째로는 판매 수입과 수요의 가격 탄력성의 관계입니다. 판매 수입부터 먼저 알아볼게요. 판매 수입이 뭐냐면은 가격 곱하기 판매량을 판매 수입이라고 하고, 이 판매 수입은 다른 말로 매출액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우리 문제를 푸는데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많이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가격이 상승했을 때 탄력적인 경우와 비탄력적인 경우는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존에 이 가격이었는데 가격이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기존의 판매 수입은 1과 2를 더한 거였는데 탄력적인 경우에서 상승을 하게 되면서 1과 3을 더한 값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듯이 2는 줄어들고 3은 증가를 했어요. 근데 눈에도 보이죠? 2가 3보다는 훨씬 큽니다. 그래서 오히려 가격이 상승했을 때 탄력적인 경우는 판매 수입이 감소하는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고요. 비탄력적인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판매 수입 1과 2를 더한 거에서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1과 3을 더한 걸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3이 2보다 더 크다는 걸 아실 수 있죠. 그래서 비탄력적인 경우에는 가격이 상승하면은 판매 수입이 증가를 합니다. 반대로 가격이 하락했을 때에는 기존의 이 점에서 이 빨간색 선으로 가격이 하락을 했어요. 그러면 기존에 1과 2를 더한 판매 수입이 1과 3을 더한 판매 수입으로 바뀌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3이 훨씬 크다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탄력적인 경우에는 가격이 하락했을 때 판매 수입이 증가를 하고요. 비탄력적인 경우에는 이 기존의 판매 수입에서 이 기존의 판매 수입으로 변화하고 3이 2보다 더 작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하면은 판매 수입이 오히려 감소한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자, 탄력성 응용 사례 두 번째로는 농산물 가격 파동의 원인이 있는데요. 이 가격 파동의 원인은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공급 측 측면, 두 번째로는 수요 측 측면, 이렇게 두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공급 측면인데, 공급 측면에서의 농산물 가격 파동의 원인은 농산물의 공급은 비탄력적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그래프를 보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기존의 균형점 이 점에서 수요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 예로는 우리 김장철에 배추의 수요가 상승을 하는 것과 같은데요. 이렇게 수요가 상승을 하게 되면은 가격이 급등하는지 급등 안 하는지 여러분들 모르실 것 같아서 공급 곡선이 완만한 경우를 똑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이 수요의 폭은 똑같이 이동을 했고요. 자, 기존의 이 점에서 이 공급 곡선이 비탄력적인 부분은 이만큼 가격이 상승했지만 공급 곡선이 완만하다면 이만큼밖에 상승을 하지 않았겠죠. 이런 식으로 농산물의 공급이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완만한 것보다 훨씬 많이 급격하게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가격 파동이다, 이런 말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수요 측 측면으로 한번 볼게요. 수요 측 측면의 원인은 농산물의 수요가 비탄력적이기 때문인데요. 농산물 같은 경우에는 필수재, 뭐였지? 필수품적인 성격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그래프를 보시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기존에 있던 이 점에서 공급이 감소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자, 이만큼 가격이 이만큼 하락을 했죠. 그러면은 만약에 수요 곡선이 완만하다면 어떻게 이동을 할까요? 기존의 이 점에서 이만큼 이동을 하겠죠. 그러면은 둘이 똑같은 지점에서 똑같은 폭으로 수요 곡선을 움직였음에도 불구하고 비탄력적인 그래프가 더 많이 가격이 변화했다는 걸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농산물의 수요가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가격이 더 훨씬 더 많이 떨어지는 효과가 있는 거고요. 이것을 가격 파동의 원인 두 번째 수요 측 측면이었습니다.